자, 리가켐바이오 지금 1% 조정받았는데, 요런 거 어떻게 보셔야 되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얘 올려보내기 직전에 한번 지금 흔드는 거예요. 뭐 어차피 지금 뭐 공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투경 때문에 올라가지도 못해. 쉬어가는 게 맞죠. 근데 마음은 빨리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지만 지금 쉬는 게 맞다고. 그럼 여러분도 어떻게 선택해야 돼요? 여기서 지지라인 빨리빨리 잘, 그죠? 미리미리 준비하고 지지라인 깨지면은 한번 털고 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얘는 월봉 보면은, 이거 시작부터 너무 다 말씀드리는 것 같지만 <laughs> 중요합니다. 매집이에요 지금. 이 물량 다 어디서 팔 거야? 꼴랑 이거 먹고 지금 나가려고 지금 매집했겠습니까? 이 싹 다 매집이고 지금 24년도에 들어오면서 장대양봉 터졌는데 기존과는 다른 흐름이지 않아요? 이런 거래대금 터졌어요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런 거래대금 터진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전고잖아요. 전고점이 중요한 게 뭐예요? 외봉 만들고 쌍봉 찍고 그대로 날아가는 주식 한둘이 아닙니다. 근데 얘는 거래대금 터지면서 외봉을 쌍봉으로 만들었는데 그걸 지금 돌파시킨 거예요. 물량을 받고 올리고 있는 자리예요. 리가켐바이오 지금 이슈도 지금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봉상 봤을 때 그냥 막 올라가고 있는 그런 주식이 아니야. 근데 뭐 또 모르는 애들 그냥 뭐 올라간다고 좋다고 그냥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건 나도 알아. 뭐 좋은 재료입니다. 그건 나도 알아. 그것들이 지금 그렇게 방송한다니까? 그것들이 막 종목 추천을 하고. 월봉상 이게 핵심이에요 사실은. 물량을 받았죠. 여러분들이 만약 세력이야. 주가 막 올리고 있는데 우리 왜, 자, 이렇게 좀 표현드리겠네요. 주식은 어차피 투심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심리 분석을 잘해야 돼. A라는 사람이 급등할 때 이 자리에 들어갔어요. 우리 왜 급등할 때 많이 들어가고 급등 이후에 눌림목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A라는 사람이 여기 들어갔어. 근데 주가가 계속 빠지네. 손절을 못했어. 추가 매수도 해봐. 그게 3년 4년 걸렸어. 근데 오랜만에 주가가 본전 구간에 옵니다. A라는 투자자분은 어떤 선택할까요? 야, 나 오래 기다렸다. 홀딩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많지 않습니다. 10중 8구 매도를 해요. 그럼 물렸던 이 주식을 던지고 나가니까 매도가 막 나오니까 빠질 수 있는 상황이겠죠. 근데 거래대금 터지면 주가 올렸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냥 뭐 말로만 떠들면은 뭐 누구나 할 수 있죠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게 적용이 된 사례가 ABL 바이오. 자, 우리 텔레그램방 영상 설명란에 링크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바로 들을 수 있어요. ABL 바이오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ABL 바이오 분석 많이 해드렸는데 10월 8일 경주마로 소개해드렸어요. 10월 8일 경주마로 ABL 바이오 말씀드리고 일봉 월봉 말씀드리면서 털고 담는 주식이다. 털고 담고 있으면서 나간 것처럼 보이려고 한다. 그리고 ABL 바이오 주가가 급등했거든요. 자, 이번 달에 여러분들이 이 방에서 9월달 10월달 이렇게 자, 9월달에 6개 종목을 경주마로 소개해드렸고, 뭐 올라간 거 떨어진 거 구분 없이 제가 경주마로 소개해드린 종목이 6개인데 그중 상한가가 2개 나왔고 떨어진 종목 없어요. 15% 이상 대부분 급등했고 10월달에도 지금 3개 말씀드렸는데 그중 하나가 AB의 바이오였다라는 거예요. 10월 8일 방금 보여드린 분석해드리면서 리가켐바이오, 야, 요거는 조만간 공략도 들어갈 겁니다. 우리가 같이 좋아요와 구독 한번 해주시고 지금 주가 상황이 딱 어떤 상황인지 보셔야 되는 거예요. 매집하고 올렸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관심을 유지하면서 올려야겠죠. 자, 관심을 유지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 만약에 주가 급락하면은 내가 열심히 매집을 했는데 이 물량 받아줄 사람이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급등할 때 매수 많이 하고 급등할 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요. 눌림목에서도 매수하고 눌림목에서 관심 가져요. 박살 내봐. 조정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박살을 내봐. 이거 누가 사줄 거야, 물량을? 누가 사줘요? 아니 고작 이거 먹으려고 지금 돈 쓴 거야? 그럴 거면 이렇게 매집 안 하죠. 요거 먹으려고 리가켐을 한다? 시가총 4조 원인데 얘는 연봉상 차트 보면 신고가 들어가고 있어요. 이런 주식이에요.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는 거예요. 자, 하지만 이런 분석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직 익숙치 않아서 그렇지 정말 쉽고 간단하고 이렇게 수익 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제가 실질적인 도움도 드리고 있는데 어떠한 도움 드는지 잠시 소개해드리고 리가켐바이오 핵심 내용 정리해드릴게요. 놀랍게도 저도 정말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정말 배를 굶고 다니고 형편이 어려웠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산 기부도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그때 들었던 심정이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내일이 오는 게 너무 싫다. 내가 너무 작아지는 거예요. 주변의 가족들 볼 낯도 없고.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어두운 터널을 홀로 거닐고 있는 영상 너머로 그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한 걸음만 먼저 다가오셨으면 좋겠어요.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 건데 4469-6279입니다. 010-4469-6279예요. 제가 번호를 읽어드리는 이유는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드려서 얼마를 주세요 뭐 이런 금전적인 요구 있죠? 전혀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꼭 기억해 주시란 말씀과 더불어서 번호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가끔 영상을 사칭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번호를 읽어드린 겁니다. 제 번호는 꼭 저장해 주시고요. 상남이로 저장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종목 어떻게 대응해 드리는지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종목명 저한테 문자로 보내놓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채널에서 제가 2023년도에 정말 저점에 있을 때 방송했던 종목들이에요.
알테오젠, 현대로템, 한미반도체, 펩트론 유명한 주식들 정말 많습니다. 제주반도체, 시노펙스, 실리콘투, 신성델타테크까지요. 지금에서야 너무나 유명한 주식이 되었지만 당시에 제가 방송할 때는 시장에서 아무 관심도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아차렸죠. 아, 이 종목 가겠구나. 대표적으로 제가 방송했던 종목이 알테오젠. 네, 작년 11월 8일 날 말씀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방송해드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방송해드렸는데 방송해드리고 나서 주가 정말 잘 갔어요. 30만원 이상 갔죠. 올라가는 내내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기다리세요. 지금은 사야 됩니다. 지금은 팔아야 됩니다. 하지만 방송을 보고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열심히 이렇게 방송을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지나치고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100명의 분들이 수익을 내시는 것보다 단 한 명의 손실자도 안 나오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방송에서 약속드린 건 다 드린다는 겁니다. 대응자료, 단체문자, 보조지표 싹 다 무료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냥 지나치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제한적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저도 성장하고 행복하게 웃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도 도와드렸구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재산 기부를 할 거고 방송을 통해서 또 제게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있는 힘껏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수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좌측에 작전 개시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이 있어요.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보조지표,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보조지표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들고 사용하고 구독자분들에게도 나눠드리고 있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죠. 전부 다 나눠드릴 거니까 신청하시라고요. 이렇게 지표를 클릭해서 누르시면은 없던 지표가 생기는데 알테오젠의 저점 잡아내고요. 또 이어서 HLB 저점 잡아내고요. 확대해서 보시면은 다이아 지표가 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급등을 하고 있을 때 뜨는 것이 아니라 네, 보신 것처럼 다이아 지표가 급등하기 전에 저 밑바닥에서 이미 알려줘요. 나 올라갈 거야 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들 유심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 다이아 지표, 작전 개지표는 어지간하면 노출을 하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는요. 하지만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두 다 드릴 겁니다. 펩트론도 이 자리에서 저점 잡아냈고 유한양행도 이 자리에서 잡아냈어요. 이 지표가 있으면 너무 유리해지는 거예요. 바이넥스도 지금 저점에서 계속 어때요? 가격을 알려주죠. 여기에서 진입하라고. 맞나요, 여러분들? 그 유명했던 한미반도체 역시 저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준비한 PPT 파일 자료 안에 다 들어가 있고 5분이면 설정이 가능한데 사용하시는 HTS, MTS 모두 가능합니다. 이 작전 개시표를 클릭만 해서 적용하시면은 이 지표를 여러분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뭐 그 유명했던 엔캠이란 주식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작전 개시표가 포착을 합니다. 그죠? 들어가라고 알려주죠. 78,000원대를. 그죠? 이 지표가 뜨는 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도 보내드릴 거지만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시라고, 아, 상남이가 사용하는 이 보조 지표가 떠 있구나. 그래서 지금 여기서 눌림 타점이 들어가는 거구나. 매집 들어가는 거구나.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 남들 다 비싸게 살 때 우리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저는 많은 분들이 이걸 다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당연히 문자 남기시는 분들에게만 드릴 겁니다. 이 작전 개시 지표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에 종목명이 아니라 이 자리에 뭐라고 남기시냐? 작전 개시라고 남겨주세요. 네, 네 글자가 길면은 작전이라고 이 두 글자 남기시면은 제가 직접 만든 지표까지 여러분께 선물로 아낌없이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분석하던 종목 추가 설명 마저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가켐바이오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일단 뭐 공시내용도 잘 보셔야 되지만 3,200억의 거래대금으로 10월 10일 날 급등을 시켰죠. 지금 주가 눌림권 들어가면서 주가는 빠지지 않고 있는데 거래대금은 줄어가요. 주가는 급등 이후에 눌렸는데 자, 거래대금이 줄어간다. 그리고 제가 연봉상 신고가 강조 드렸고 월봉상 매집 들어온 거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눌림목 매매 들어가는 그런 수익 난다고요. 그냥 무조건 오르고 눌리면 급등이 눌리면 이게 아니에요. 그러면 올라가고 있는 주식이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죠? 정리가 된 겁니다. 마지막 하나의 말씀으로, 마지막 하나의 분석으로 조정 나오는데 거래대금 줄어간다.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지만 매집, 매집이라는 거예요. 매집 이후에 지금 주가가 급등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돈 쓰고 여기서도 돈 썼는데 지금 돈을 더 쓰고 있습니다. 그 결과 주가 어떻게 됐어요? 뭐 어떻게 돼? 그냥 그대로 있지. <laughs> 아, 이제 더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어? 이제 이렇게 막 매집했는데 아무것도 지금 재미 본 게 없어. 근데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지금 무슨 생각해요? 야, 이거 지금 올린다는 건 같은데 이거 이러다 떨어지지 않으려나 이런 많은 생각이 들어. 그런 많은 생각이 드는 걸 알기 때문에 세력들은 항상 쉬어가면서 더 많은 물량을 재정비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자리는 놓치면 안 되겠죠. 놓치면 안 되는 자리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리가켐바이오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 010-4469 6279 이 번호로 리가켐 바이오 요렇게 저한테 종목명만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리가켐바이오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편안한 마음으로 종목명만 남겨놓으시고요. 종목명 없이 방송 잘 봤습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제가 어떤 걸 <laughs> 보시고 문자 남긴지 모르기 때문에 문자를 못 보내드립니다. 종목명 꼭 남겨주셔야 되고 또 제 연락처 저장도 꼭 해주시고요. 상남이로요. 010-4469-6279. 네, 상남이로 저장 한번 해주시고 상남자 아니고요. 쌍남입니다. 상남이로 저장해주시고 네, 보내드리는 리가켐바이오의 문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리가켐바이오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네, 시청해주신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